자기 아니 화장실에서 사우나 하나?
어? 사우나 하는 줄 알았으면 구운 라이브 좀 넣어주지. 아, 뭐 했노 자기야? 어.
자기 이 정도로 오래 있으면 피부 다 녹아내린대.
아니 근데 요즘에 내 피로 너무 누적됐잖아. 그래가지고 좀 지진다고.
자기가 무슨 찌짐이가 지지게.
뜨거운 물로 너무 오래 샤워하면 안 된다. 극하다가 자기 피부 더 건조해지고 있잖아.
어.
그 피부 장벽 다 무너진대.
응. 그럼 뭐 해야 할까? 그럼 자기가 그럼 좀 얼굴 뭐 좀 탱탱볼로 만들어주던가 뭐 좀 방법을 알려줘야지 그러면.
이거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이거든? 이거 한번 얼굴에 발라봐봐.
어. 아 근데 내 앰플 이쪽은 좀 약한데.
뭐 강한 게 있나?
고농축 앰플이라 해가지고 내가 있잖아, 이게 약간 오일리하거나 약간 헤비할 줄 알았거든? 근데 이게 얼굴에 발리는 게 약간 착 감기는 느낌이 드는데 이게 얼굴 탱탱해지는 약간 촉촉한 느낌이 들어 이게 약간.
이게 자기가 말한 대로 고기능성 장벽 케어 앰플인데 진짜 안 끈적거리고 빨리 흡수돼가지고 데일리로 사용하기 진짜 좋거든?
응. 자기가 근데 이거 디자인이 너무 귀엽다. 내 같은데?
오늘 자존감 좀 높네.
너무 귀엽다. 굿즈 이런 건 그냥 다 주는 건가 보네? 어.
마녀공장이 틴틴팅클이랑 콜라보한 건데 그 마그넷은 앰플 기획 세트 안에 들어있어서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고 그거는 냉장고에 붙이면 되고 틴틴팅클 키링은 가방에 키링으로 달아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다 아니야?
어. 어 이거 이솔이 가방에다가 바로 달아야 되겠다.
진짜 귀엽다.
응.